이재명이 장경태에 대한 장예찬 위원의 발언을 패륜적이라고 비판했습니다. 이에 대해 장예찬 위원이 논평했습니다.
장경태 의원이 고소하겠다 운운하면서 또다시 겁박을 하길래 과연 장경태 의원의 해명이 사실인가?
예.
이게 양반다리 안 된다는 거 제가 한 말이 아니라 장 의원이 언론에 공지한 해명이거든요.
예.
근데 해보니까 되잖아요. 왜 이 기초적인 해명조차 틀리는 것인가? 거기에 대한 문제 제기를 한 것이고, 청담동 술자리 의혹이나 캄보디아 조명, 또 대통령이 화동을 안고 뽀뽀하는 것에 대해서 성적 학대 운운하는 것은 그런 뭐 근거가 있는 의혹 제기입니까? 그리고 그 모든 것이 가짜라고 드러났을 때 장경태 의원이 단 한마디 사과라도 했습니까? 그렇지 않았잖아요. 본인이 인생을 그렇게 살아왔기 때문에 네티즌들이 이 사실 쓰러진 거 좀 안타까워요. 저도 빨리 나으셨으면 좋겠는데 이런 쓰러지는 걸 보고도 저런 의혹을 왜 제기하겠습니까? 자신의 그동안 정치적 활동과 언행을 좀 돌아보시길 바라고, 무엇보다 저는 이재명 대표가 패륜이라는 단어를 쓰면서 저를 언급해서 눈을 의심했습니다. 이 단어가 이재명 대표 입에서 나왔을 때 불리하다는 걸 판단할 정무적 판단력조차 이제는 상실된 것인가. 제가 예시를 많이 들었습니다만 형수님에 대한 욕설, 가족 간에 어떤 분란이 있었던 간에 도저히 용납이 안 되는 것이고, 아무리 아들이 불법 도박을 하고 성매매 의혹이 있어도 대선에서 좀 면피해 보겠다고 아들을 남이라고 하는 것도 이해가 안 되고, 특히 가슴 아픈 건 고 김문기 전 처장의 발인날 산타클로스 옷 입고 춤추는 영상을 올려서 김문기 전 처장 아들이 울면서 절규했잖아요.
예. 알겠습니다. 예. 예.
누가 감히 패륜이란 단어를 입에 올립니까? 염치가 있어야지.